안녕하세요, 시나입니다. 오늘은 여러분한테 트레일 브레이크를 알려드릴까 합니다. 트레일 브레이크를 최근에 알려주고 있는 방법으로 여러분에게 알려드릴 거예요. 이거는 완전히 맞진 않지만 여러분이 익숙해진다면 변형은 여러분들이 시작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하고 있는 브레이크에서 약간의 변형만 주면 됩니다. 자, 그게 어떤 거냐면 제가 일부러 지금 HUD를 되게 크게 띄워놨어요. 제가 뭐 브레이크랑 이런 것만 나오는 거였으면 좋겠는데 제가 아직 그런 컴퓨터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어가지고 지금 기어를 보시면 기어가 이렇게 있는 게 보이죠? 1, 2, 3단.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왔다 갔다 거리는 게 보일 거예요. 당연히 녹색은 엑셀이고요. 빨간색은 브레이크입니다. 두 개 동시에 밟았을 때는 브레이크가 이렇게 좀 더 이렇게 올라오긴 하는데 뭐 이게 뭐 이렇게 밟는 경우는 없으니까요. 그래서 여러분이 해야 되는 게 뭐냐라고 한다면 여러분이 그냥 원래 하던 대로 하시면 돼요. 그러면 여러분이 브레이크를 밟고 떼겠죠. 이런 식으로 브레이크 밟고 이렇게 뗄 거란 말이에요. 브레이크 밟고 뗄 건데 여기서 하나만 더 추가하면 돼요. 그게 바로 뭐냐? 브레이크를 의식을 해서 천천히 떼세요. 어느 정도인가 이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냥 여러분이 의식을 해서 천천히만 떼면 됩니다. 제가 여러 사람들한테 테스트 해본 결과 원래 여러분이 하시는 거에서 약 3배 정도 천천히 뗀다고 생각하시면 조금 맞더라고요. 여러분이 브레이크를 밟는 게 풀 브레이크 밟고 뗐다, 밟고 뗐다, 뭐 이런 식으로 움직였다라고 가정을 한다면 브레이크를 똑같이 밟으시고요. 뗄 때만 이런 식으로 떼주는 거예요. 똑같이 밟고 뗄 때만 이렇게, 밟고 뗄 때만 이렇게. 스티어링이나 엑셀이나 이런 거는 원래 하던 대로 다 하시면 돼요. 딱 이것만 하시면 돼요. 브레이크 밟고 이렇게만. 네? 그래서 천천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어떻게 연습을 하는 건지. 네, 극단적으로 보여드려야 되기 때문에 역시 뭐 랩 타임이나 이런 건 보지 마시고요. 우리가 이렇게 앞으로 갈 거란 말이에요. 이렇게 쭉 가다가 보면은 어느 순간에 브레이크를 밟아야 돼요. 자, 브레이크를 근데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밟게 될 거예요. 브레이크를 밟고 이런 식으로 하게 될 거거든요. 처음에는 이런 식의 브레이크를 아마 하지 않을까? 저 되게 오래돼가지고 이제 이런 방법은 이런 식으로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밟고 떼고 이런 식으로 하게 될 건데 이제 이거를 조금만 바꾸는 거예요. 이거를 어떻게 바꾸느냐? 바로 밟고 이런 식으로.
네, 간단하죠? 간단하죠? 뭔가 엄청나게 조절을 하실 필요 없어요. 그냥 여러분이 브레이크를 밟고 으아 이렇게 떼기만 하면 돼요. 네, 간단하죠? 되게 심플하지만 이렇게만 해도 어느 정도의 트레일 브레이크를 하실 수 있어요. 밟고 부드럽게. 당연히 팍팍 떨어지는 구간이 있어요. 있는데 지금 이렇게만 연습을 해도 여러분 코너가 돌아가는 게 달라집니다. 그래서 되게 투박하게 이렇게 밟았다가 그 다음에 이렇게 가려고 하면은 뭔가가 안 맞는다는 듯한 느낌 나잖아요. 브레이크도 끝났는데 엑셀도 밟아야 될 것 같은데 코너는 끝난 것 같지도 않고 이런 이상한 그런 형태가 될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걸 없앨 수 있어요. 브레이크 밟고 부드럽게. 네. 이 정도만 하시면 됩니다. 어디선가 브레이크 밟고 뗄 때 부드럽게. 지금 뭐 shift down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했잖아요. 네, 지금 뭐 저는 여러분한테 보여드리기 위해서 그냥 딱 그냥 이 정도만 하는 거예요. 네, 뭐 더 막 더 보여주고 막 이런 것도 없어요. 어디선가 브레이크를 또 밟을 거잖아요. 잘 봐요. 브레이크를 밟았어요. 밟고 이제 부드럽게 떼주고 스티어링을 돌려주는 거예요. 뭔가 맞는 것 같지 않아요? 네? 뭔가 맞는 것 같지 않나요? 네, 다시 한번 여기도 가죠. 여기도 똑같습니다. 브레이크를 밟고 부드럽게 떼주면서 가속. 여기도 브레이크를 밟고 부드럽게 떼주면서 가속. 이 떼지는 속도, 불편하게 떼지는 속도는 조절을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지금은 그냥 원래 하시던 거에 조금 더 불편하게, 예, 두세 배. 제가 앞에는 3배 정도라고 얘기했죠. 예, 3배 정도만, 예, 불편하게 천천히 떼보세요. 밟고 브레이크 떼는 타이밍. 자, 브레이크 떼는 타이밍이 변하진 않아요. 브레이크 떼지는 타이밍은 원래 여러분이 하던 대로 그대로예요. 지금 변하는 거는 단 한 가지밖에 없어요. 브레이크를 불편하게 뗀다. 이거를 하고 있다고 해서 브레이크를 내가 더 빨리 떼고 더 늦게 떼고 이런 게 아니라, 예, 그냥 원래 하시던 대로 하시면 돼요. 원래 하던 모든 것 그대로 하시고 브레이크만 밟으면은 부드럽게 뗀다. 예, 이것만 하시면 됩니다. 이게 트레일의 기초가 될 것 같아요. 될 것 같다? 이렇게 얘기하면 좀 되게 거만한데, 예, 이게 트레일에 들어갈 수 있는 기초 딱, 예, 이렇게 발을 살짝 얹혀놓는 그 정도가 아닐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 이거를 잘만 하면은, 예, 그 다음부터는 이제 다 내가 원하는 대로 섞을 수 있습니다. 더 하드한 브레이크를 할 수도 있고, 이걸 내리는 양을 더 천천히 할 수도 있고, 더 빠르게 내릴 수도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선택을 하게 되거든요. 근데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그냥 브레이크를 밟는 순간 여러분이 떼기 시작할 때 두세 배 정도만 천천히만 떼주면 돼요.
그리고 나서 앞에 레코드 라인이 어떻게 변했는가를 당연히 봐줘야 됩니다. 이거를 하려면 앞에 있는 선행을 다 해야 돼요. 해야 되긴 하는데 또 안 보신 분도 분명히 많으실 거예요. 선행을 안 했다라고 한다면 레코드 라인 색을 변하는 걸로 이건 확실하게 보셔야 돼요. 우리가 브레이크를 떼는 타이밍이 있었잖아요. 브레이크 떼는 타이밍이 뭐였어요? 브레이크 레코드 라인이 초록색이 바로 되기 직전에 브레이크를 끝냈단 말이에요. 원래는 그렇게 했었잖아요. 그렇게 했었는데 자, 거기서 그냥 초록색이 바로 되기 직전에 같이 이렇게 내려주기만 하면 돼요. 이걸 그냥 더해주기만 하면 됩니다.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1시간? 이 정도만 연습해서 되는 게 절대 아니에요. 이거 같은 경우는 며칠이 걸릴 수도 있고요. 몇 주가 걸릴 수도 있어요. 다른 영상에서도 이야기했을 거예요. 제가 레이스를 다른 장비가 바뀌었거나 다른 사람들 집에 놀러 갔을 때 제가 가장 먼저 하는 거는 핸들 흔들고 이게 아니라고 그랬잖아요. 브레이크를 밟아보고 브레이크가 내가 떨어지는 이 순간이 어느 정도로 해야 조절이 되는가를 먼저 한다고 제가 이야기해서 영상에 올린 적이 있을 거예요. 네, 그게 바로 지금 요거 트레일 브레이크를 하기 위해서 한 거예요. 브레이크를 밟고 내가 불편하게 내렸을 때, 브레이크를 밟고 내가 불편하게 내렸을 때 어느 정도 속도로 내려오는가. 내가 원래 하던 거에서 똑같이 하고 있는데 장비마다 이게 내려오는 타이밍이 다 달라지거든요. 그러면은 그냥 그것만 살짝만 보정만 해주면 돼요. 네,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거는 여러분이 달려서 연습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지금처럼 제가 이렇게 멈춰 있잖아요. 멈춰서 이렇게 떼는 것도 연습을 해야 됩니다. 밟고 불편하게 떼고, 밟고 불편하게 떼고, 앞에를 팍 내리고 뒤에를 천천히 내릴 것이냐, 위에서부터 천천히 내렸다가 팍 내릴 것이냐, 여러 가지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막 여러분이 레이싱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이니셜 D라는 애니메이션을 봤을, FC 타는 애가 FD 타는 동생한테 야, 브레이크를 <laughs> 10단계로 나눠서 밟아라 <laughs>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거든요. 엑셀이었나? 둘 중에 하나인데? 하여튼 그런 내용이 있거든요. 네, 브레이크를 여러분이 나눠서 밟을 수 있어야 돼요. 꽉 밟고 떼고 떼고, 그리고 이렇게 유지할 수 있는 것도 할 수 있어야 되고. 저도 이렇게 좀 투박하게 내려오는 편이거든요. 지금 이렇게 크게 보니까 저도 투박하게 내려오는 거를 저도 알 수 있긴 한데, 또 제가 브레이크 하는 거는 그냥 이렇게 밟고 이 정도 해서 뒤에서 좀 유지하는 이런 브레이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밟았다가 부족하면 이렇게 올리기도 합니다. 예, 무조건 <laughs> 내려가는 것만 되는 게 아니에요. 갔다가 이렇게 해갖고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갔다가 내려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 이렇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닐 것 같죠? 이런 경우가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트레일 브레이크를 하고 싶다. 그리고 나는 조금 더 코너를 더 이쁘장하게 공략을 하고 싶고 프론트에 더 강한 그립을 주고 싶다라고 한다면 지금 제가 얘기하는 거를 당연히 듣기 싫을 거고 지금 제가 이렇게 반복적으로 이야기하는 것도 상당히 싫을 거 알고 있어요. 근데 여러분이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이거는 컴페뿐만 아니라 다른 레이싱 게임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오늘도 허접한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신하였습니다.